자, 사례로 알아보는 부동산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네.
네.
자, 이번 시간은 최근 일 년간 경기도 상가 실거래 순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어요.
음. 음.
네.
네. 바로 보겠습니다.
네.
네.
음.
일 번부터 볼까요?
네.
네.
경기도가 워낙 크니까 굉장히 좀 스펙타클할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이제 일 위는 어, 분당이 차지했습니다.
음.
음, 분당, 야.
네. 서현동 역세권에 위치한 건물이었고요.
음. 음. 음.
대지가 천삼백삼십일 평,
음.
음.
매매 금액이 사천억이 넘습니다. 예.
와.
네.
사천사백십억이고 평당 삼억 삼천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음.
와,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사천억 엄청나네요.
다른 세계입니다.
네. 네,
네.
사천억이면.
예,
네.
그래서 일단 위치 먼저 보여주시죠. 지도 보면서.
네,
네.
일단 분당 내에서도 굉장히 좀 핵심
서현, 네.
구천,
지역이잖아요.
예.
네.
그렇네요. 네.
구분당.
음.
음,
구분당에 이제 서현역, 예, 삼 번 출구 쪽.
네,
음.
삼 번 출구 바로 앞이네요.
예. 예. 그리고 분당구청 이제 우측에 이제
네, 좌측에 있고,
네.
예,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로변에 코너
네,
예.
자리에 위치했다.
예.
네,
어, 굉장히 이제 광고 효과, 상가로서는 광고 효과가 엄청날 것 같아요.
음. 네.
네,
로드뷰 한번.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대로, 어, 사거리 코너 땅이 있네요.
서현 사거리. 네,
음.
음.
와, 어마어마하게 보인다, 맞죠?
어, 유명합니다.
네.
그냥 랜드마크 시설급이다.
그렇죠.
네,
예.
네. 어, 이 인근 주민들은 한 번은 매일매일 보는 그런
도로가, 예,
음.
그렇네요.
건물일 거예요.
네.
예, 도로가 굉장히 넓네요.
네.
음.
아, 정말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예.
거의,
이거를 이제 분양 상가로 어떻게 보면 한 개 호실씩 구분 상가로 분양한 게 아니라 구방, 구분 상가나 오피스 건물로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통으로
네, 음,
음.
한 거 보면 정말 이 전주인 때부터 재력가에서 재력가로 넘어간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네.
그렇네요.
예, 요렇게 잘 지금 예,
와,
음.
이 건물을 통째로 한 개 주인이라는 게, 예,
그러니까요.
음.
엄청나네요.
아,
그들만의 리그.
예,
그렇죠. 예.
네.
거의 백화점 같아요.
예.
<laughs>
어. <laughs> 네.
아, 영풍문고도 있고 뭐 그냥
네.
옛날 모습이 좀 궁금한데요.
엄청납니다. 맞죠? 예.
감탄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제 뒤로는 요렇게.
<laughs> 네.
예.
일단 이 일대에서는 메인 딱 건물
예.
음,
느낌이 무조건 납니다.
예.
거의 제일 좋은 위치이지 않을까요?
제일 좋은 위치죠. 서현 사거리 유턴 받고 유턴 받는 데다가 맞죠?
예. 그렇죠.
네.
여기에 코너에, 예, 역 가까운 쪽에 이래 있고, 옛날 모습 궁금하다 하시니 이제
네. 음.
네.
음.
보시면 이십육 년 유월 이천팔 년부터 뭐 그대로입니다.
그대로겠죠. 아, 아, 그대로네요. 네, 어, 음,
더 새삥 냄새가 나네요.
아, 네.
<laughs>
음,
이때가 거의 십사 년 전인데 맞죠?
그러니까요.
음.
예.
그냥 십사 년 동안 요렇게 무슨 타워,
네.
음,
예, 무슨 타워라고 돼 있는데
네.
네.
이대로 쓰고 있습니다. 쭉.
그렇네요.
예. 보자, 이거를 퍼스트 타워, 어, 퍼스트, 그냥 분당의 퍼스트 타워.
퍼스트 타운, 네.
어, 이게 이제 이래 거래됐고, 이거를 이제 자, 디스코로 가서,
음. 이름에서도 나오듯이 거의 뭐 최초급의 랜드마크 건물이
예,
네.
들어온 것 같아요.
예, 분당이 정말 <laughs> 퍼스트 타워입니다.
그렇네요.
음,
음, 음.
분당의 퍼스트.
음,
그래서 건물이 구십칠 년에 지어졌네요.
그렇네요. 와, 엄청 오래됐네요.
음.
와, 구십칠 년에 지어졌는데 아직까지 참 관리가 잘 되고 있다, 맞죠?
어, 네.
일단 아파트와 함께 역사를 좀 같이 하고 있네요.
어, 예,
그렇네요.
그러니까,
신기하다, 맞죠?
예, 대지 천삼백삼십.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파트랑 이렇게 좀 비교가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아파트는 구십칠 년에 요런 모습인데 노후됐잖아요.
네.
음,
음, 크, 네.
어, 근데 요거는 요런 모습. 예. 그리고 주인이 팔 생각이 없으니까 관리를 잘한 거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이 땅은 이 자리에 그대로 있었는데
예.
음,
엄청나게 가격이
예.
그렇죠.
많이 오른 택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요 번지르르 하니까 뭐 이래 보이지만
음,
음, 음,
사실상 역사는 요 아파트랑 거의 함께 해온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구십칠 년도면 여기 보자.
아파트가 이제 거의 한 삼십 년 이렇게 됐거든요.
예, 시범 한양 아파트가 구십일 년이고
음, 아, 예.
네, 여기 이십 년 정도.
이게
칠 년.
구십칠 년이고 육 년 뒤에 들어왔다, 맞죠?
네.
이게 들어오고 여기 들어오고 시범 아파트도 뭐 거의 알아주잖아요.
음,
네, 뭐 일대가 이제 서현역 일대, 오 시범 사, 다
시범 한양 아파트. 예,
음,
재건축이 될
네.
음,
거니까.
어. 와, 거의,
뭐 구분당에서는 일단 주거로서는 가장 비싼 지역인 게 맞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또 재건축이 되면
네.
음,
더 이제 판교랑 이제 맞먹을 정도의
좋아지겠네요. 음,
음, 음, 음, 네.
가격대가 형성될 거니까 굉장히 저런 거, 어, 좋아 보이네요.
굉장히, 아, 이래서 부자들은 요 아파트보다도 이런 상가 건물을
음, 그렇죠.
네.
살 수밖에 없는 게 보입니다.
그렇죠. 제일 좋은
예, 예.
네.
자리를, 네.
뭐 이런 데는 또박또박 월세 나올 거 아니에요, 맞죠?
음, 그렇죠.
그렇죠.
아,
일단 소득 수준도 좀 받쳐주고,
그렇죠.
음,
주변 분위기도 좋고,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 또 주변이 더 개발을 해서 발전될 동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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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 정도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보면 오히려 판교보다도 좀 비싸게, 판교는 뭐 나온 게 없어서 그럴 수 있고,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사실 이런 게 구분, 구분 건물로 해서 다 이제 백일 호, 백이 호 주인이 다르게 되는데, 이렇게 소유자가 한 명인 거는 드물죠.
네.
네.
그렇죠.
예, 역시나 이제 법인, 법인이 샀고요.
법인에서.
그 다음에 이제 중심 상업 지역입니다.
네.
이제 땅 중에 가장 좋은 땅이죠. 그리고 이용 상황은 업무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예, 일 등은 이제 우리가 꿈에만 나타날 만한 <laughs> 이런 건물입니다.
음, 네.
음.
자, 이 등 한번 보여주시죠.
이 등 보겠습니다.
오, 이제 안양으로 가네요.
네.
예,
이 등은 안양이네요.
음, 음.
예, 만만치 않습니다.
동안구 옥계동.
이 평당가는.
네. 평당 이억 사천. 네. 이억 사천삼백이십삼만 원이고.
오, 웬만한 광역시 상업지, 중심, 그것도
음, 음,
네.
중심, 그런 가격인 것 같아요.
음, 음. 요즘 정도면 이제 대구의 동성로 메인 정도 되는 거죠.
네, 네.
음, 그렇네요.
역, 아까 일 위가 완전 부산에서 제일 비싼 땅, 아, 이 정도 가격 되는 거고,
네.
네.
여기는 이제 지방으로 비교하자면 대구 동성로에 완전 메인 바글바글한데, 예,
음. 네.
음,
거기에 시세 정도 됩니다.
네.
음,
오십육 평에 백삼십오억
네.
음.
사천육백만 원,
아.
근데
평당 이억 사천삼백이십삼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딱 보니까 호계동인데 뭐
네.
음,
사실은 어, 평촌 쪽도 아니고 예, 호계 쪽이란 말이에요.
예, 약간 애매한, 맞죠?
음.
예, 예, 예,
근데 상업지도 아니고 준주거란 말이에요.
네.
야, 그러면 이, 이것보다 더 비싼 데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주, 주변에.
예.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호계동 구백사 다시 일 번지.
괴동.
아, 이제 울산이 아니라 여기입니다.
네. 와, 평수가 작은데 백억이 넘어갑니다. 맞죠?
예.
음,
네.
그래서
범계역 인근이네요.
평당가가 진짜.
자, 중심 상업지는 이쪽 라인이단 말이에요.
네네.
네.
평촌역에서 범계역 라인. 예,
네.
음,
요 라인이 이제 중심 상업지인데, 여기는 이제 다시 좀 공장들, 뭐 공업지역이 많죠.
음. 네.
일반 공업지역이니까 준공업지는 여기 일부, 여기 준공업지고, 여기는 또 일반 공업지역이니까 사실 이제 상업지도 아니고, 맞죠?
네.
그러게요.
예.
준주거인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이종이단 말이에요.
네.
예. 어, 요런 거는 뭔가 호재가 있으니까 거래가 됐거나, 평수가 작아서 이제 거래됐거나
네. 네.
음,
이런 것 같아요. 자, 이제 디스코로 보겠습니다. 아니면 이 주변을 뭔가 시행을 하려고 샀다든지
음.
음,
이런 특징이 있겠죠.
음.
자, 이십이 년 삼월 달에 이 점 사삼억 평당 이렇게 거래가 됐고, 이게 요거가 비싸게 돼서 그렇지 이게 사실상 이렇게 같이 쓰이는 건물처럼 보이네요.
음,
네.
예.
네네네.
로드뷰로 이 건물 현황을 봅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대, 대로변이 아닌데 좀 아쉽다 생각을 했었잖아요.
음.
음,
요거,
아, 네.
통째로 팔린 것 같네요.
그렇네요.
음, 음,
어.
아, 저,
실제로.
낮은 건물.
음,
아, 좋네요.
실제로는 요 낮은 건물인데, 이제 요, 요렇게,
예. 현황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네요.
요렇게네, 요렇게.
어,
음.
맞죠?
현황은 좋은데 건물이 지금 일 층짜리 건물이라서
예. 예.
음.
야, 이건 언젠가는 개발되겠다라고 이렇게 동네 주민들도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그렇죠. 네.
예.
그런 현황이네요.
예. 이 경수대로에, 맞죠?
음.
노출, 가시성이 굉장히 뛰어난데, 그냥 일 층으로만 주로
네. 너무 좋네요. 음.
음,
쓰고 있었네요. 그리고 토지 정보를 보니까, 토지 정보를 보니까 준주거지역 일종 근생으로 쓰고 있었고, 대지가 이백오십육 평이다.
준주거 지역이. 네.
맞죠? 실제로 이거 쓰는 거는, 거래된 거는 오십육 평이 이래 거래됐지만,
네. 네. 네.
음,
건물 정보를 보면 일종 근생에 구십팔 평 쓰고 있고, 이제 어, 지상 일 층, 어, 기타 창고시설, 소매점, 소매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이런 거는 이제 정보를 찾아봐야 되니까 우리가 아까 일 등 찾아본 데가 요쪽, 요쪽이죠.
네.
서현역.
네.
여기 상권이 그렇게 많은, 상가가 그래 많은 거는 아닌데 어쨌든 좀 소득이 탄탄한 이런 지역, 그리고 이제 퍼스트 건물이다 보니까 약간 상징성 있는 곳이었고, 이 등 우리 여기 된 데는 여기죠.
음. 네. 음.
네.
범계역 밑에.
네.
범계역 밑에라서 여기 일부 이제 상가 조금 있지 굉장히 뭐 번화한 이런 곳은 아니에요.
음.
오히려 여기로 가버리지, 맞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찾아보니 여기가 재개발 구역. 음, 재개발 구역 바로 뒤로 이제 이 등 거래된 게 요 땅이고,
음. 네.
음.
여기 상가 건물이고, 결국 여기 재개발 호재가 있으니까 더
음.
음.
비싸게 거래된 것 같습니다.
네.
음.
이유가 있었네요. 맞죠?
네.
네.
자, 워낙 이제 위치가 좋은 데니까 여기가 이제 재개발 바람이 불어주니 이제 평당 이억대까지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네. 음.
음.
바로 삼 위 갈까요?
네.
네.
네, 삼 위는 다시 분당이네요.
네. 삼평동입니다.
삼평동 육십일 번지고
네. 육칠일 번지.
음.
판교죠.
네.
삼평동이면 어, 네,
테크노밸리 내 입 건물인 것 같아요.
네.
사백팔 평이 팔백이십억에 거래됐고 평당 금액으로 하면 이억 천만 원입니다.
이억. 네.
그래서 삼평동 육백칠십일 번지로 떠나보겠습니다.
음. 음. 만만치 않네요.
네.
네.
금액 자체는.
네.
일단 보통 광역시급에서는 일 등 정도가 좀 높은 금액이었고 나머지는 좀 그나마 좀 쏠쏠했는데 여기는 빡빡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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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칠일.
주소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육백칠십일 번지.
네. 요 건물이고요.
네.
네.
어, 그냥 딱 봐도 이제 그냥 테크노밸리로 그 택지지구 개발해가지고 반듯한 땅에 반듯한 건물로 보입니다.
음. 네.
네.
여기 보면, 어, 요 건물이죠.
아, 네.
요 건물. 하, 정말 좀,
좋네요. 에스케이
텔레시스.
음, 화려하다, 맞죠?
텔레시스. 네.
네.
이런 거 통으로 하나 들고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종사자들도 일할 맛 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주변 환경도 깔끔하고.
음, 우리 아이티의 성지 아닙니까? 아이티 기업들의 요, 요, 요거 다 맞죠?
네.
뒤로 봤을 때는.
네.
음.
네. 차 없는 거리고.
네.
음.
뒤로는 이제 도보 거리가 이렇게 있고, 보행할 수 있는 거리가 있고, 앞으로는 자동차가 이렇게 거리가 이렇게 있고.
네. 음.
요거.
음.
이야, 좋습니다.
깔끔하네요.
네,
음.
확실히.
깔끔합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상권이 발달된 이런 곳은 아니, 아닐 것 같고, 아, 이제 판교니까 여기로 와야 되겠죠. 예, 보면 여기 위치하잖아요.
네.
여, 여기, 여기. 예.
삼평동.
이 위치니까 상권이 굉장히 번화한 곳은 당연히 아닌 것 같고, 어, 그냥 오피스, 전형적인 오피스,
음.
음.
어, 오피스 건물입니다.
음. 이거 일단은 뭐 상권도 우리가 뭐 상가 같은 경우는 주변에 백화점이라든지 마트, 대형 프랜차이즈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기존에 있는 상권 내 가격들도 좀 같이 덩달아서 오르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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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이제 이거는 또 업무지구로 쓰고 있으니까 주변에 대기업 업무지구, 업무 회사가 들어오면 또 덩달아 또 가격이 가치나 이런 게 오를, 오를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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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네,
그죠?
네.
뭐 밑에 보면 이제 엔씨소프트라든지 뭐 에스케이, 뭐 주변에 대형 회사들이 사옥으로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는 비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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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예, 당연히 비싸야 된다고 또 생각이 들고.
예. 그냥 핵심이 역시 일자리가 있, 있는 곳은 음, 다르다 맞죠?
음, 네.
음, 요 업무, 업무지구가 이제 삼 등, 삼 등 했습니다.
음.
삼 등.
음,
여기 업무지구 삼 등. 그래서 이제 요약해서 보면 이제 일 등은 이제 분당의 더 퍼스트 파크였나? 더 퍼스트 타워.
네.
분당 퍼스트 타워.
네.
더가 아니고 분당 퍼스트 타워.
제일 좋은 자리였죠.
예.
네.
음,
근데 아파트 가격, 아파트의 생김새랑 조금 비교가 되는 사천사백십억.
음. 아.
예, 평당 삼억 삼천이면 거의 부산 땅의 최고가 정도
음,
네.
음,
시세, 예, 거래가 됐고요. 이제, 어, 이 등은 여기 재개발이 있는 곳에 이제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예, 일 층짜리 상가.
음. 네.
예, 여기 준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상업지 다음 좋은 땅이죠. 이제 여기가 재개발이 되면 될수록 여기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땅을 깔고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네.
사실 건물 가치는 거의 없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현황도 너무 좋았어요.
음.
네. 우리 눈에는 좋아 보이죠. 이제 <laughs> 초보분들 위에는 화려한 건물이 있어야 좋아 보이지만 우리는 먼저 건물은 안 좋고 없거나 안 좋고,
음,
음.
음, 토지 상태가 좋아야 현재 가치 대비 더 높일 수 있는 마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네. 삼 등은 역시 버릴 수가 없는 판교, 어,
음.
음.
판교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상업용 건물 일, 이, 삼 위 알아봤습니다.
네.